아, 열전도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
그렇죠.
그쵸. 밀착도가 좋으면 중간에 공기층이 없으니까 바로 열전도가.
예.
또 여러분들께 미소난방의 공장을 공개를 해드렸었는데요. 미소난방의 가장 큰 특장점으로 제가 봤던 게 제작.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전원주택, 단독주택 신축은 물론이고 아파트나 오피스 건물 리모델링 할 때도 난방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많으실 텐데요. 맞춤형 건식 온수 난방을 하는 미소난방 공장 영상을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렸잖아요. 드디어 현장에서 설치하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수 있어서 안양까지 달려왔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어떻게 설치가 되고 지난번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다시 한번 끝까지 주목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laughs> 겨울이 지나고 이제 봄이 왔습니다. 한참 바쁘신 시점이죠.
그렇죠.
직접 나오셔갖고 이렇게 작업도 하시나 보네요.
이거 작업할 줄 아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예, 제가
그럼 미리 실측을 지난번에 현장이 나오면 미리 가서 실측을 해서 도면 작업도 대표님 다 하시고 거기서 CNC 갖고서 전부 다 맞춤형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작업도 직접 나오셔서 시공까지 대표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꼼꼼하게 직접 다 하시니까 이 건축주님들 만족도는 되게 높으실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 마루까지 한 번에 깔으니까 여기에 이분도 저희 선택한 게 바닥 마감재 걸레받이까지 한꺼번에 다 해줄 수가 있으니까 번거롭지 않다고 그냥
아, 그럼 지금 설치하시는 게 바닥에 건식 온수 난방만 하시는 게 아니라 바닥 마루에다가 옆에 걸레받이까지 해서 완벽하게 바닥은 마무리를 다 해주시는 거네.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작업하시는데 보니까 이거 공장에서 본 그 돌보드?
예, 맞아요.
돌보드를 지금 카터칼로 그냥 이렇게 쭉 그으셔갖고서 자르고 계시네.
이게 단단하다 보니까 유리도 마찬가지로 다이아몬드로 살짝 거놓고 꽂으면 부러지잖아요.
네. 네네.
똑같아요.
아, 한 번만 카터칼로 쫙 그어주고 똑 하면은 부러지는?
그렇죠. 예, 요렇게 뚝 부러지는 거니까.
시공하기는 좋겠네요.
그러니까 현장에 맞춰서 설치하기가 좋은 거죠.
지난 영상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여기 끝에 이제 노출이 조금 남아 있으니까 여기부터 한번 설명을 다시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보니까 단열재가 바닥에 지금 붙어 있고,
예, 모돌판인 이 접착 방식으로 해서 설치를 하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위에
그 다음에 이제 방열판을 이렇게 크게 맞춰서 이 넓이에 맞춰 갖고 적당하게 이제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난방관 깔고, 그 후에 이제 접착제를 또 한번 바르고, 이 돌 보드를 그 후에 이렇게 설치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단열재 성분은 몇 T 어떤 건가요?
요거는 30T예요. 요번에 사용되는 거는
아, 좀 두껍게 들어가나 보네요.
그러니까 25T를 이전에 썼었는데 확실히 30T하고 그러니까 뭐 심적인 차이인지는 모르겠는데 내구성이 좀 다르다고 느꼈어요.
네.
밟았을 때나 앉았을 때나. 그래서 뭐 그냥 30T로 다시 올리게 된 거죠. 근데 30T 이상이 돼버리면 리모델링 하는 주택에서는 이게 너무 높아져 버리니까, 보통은 이제 신축주택 같은 경우는 뭐 50T 이상 하거든요. 저희는 맞춤형이다 보니까
지금 리모델링 주택 같은 경우나 그리고 상가 같은 데는 30T로 바닥 두께를 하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30T 특호.
특호라고 하면 그게 밀도 차이인 거잖아요.
그렇죠.
네, 밀도가 좋아야 바닥 꿀렁 같은 게 없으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에서는 그 이상을 만들어주질 않아요.
네. 아이고.
그 이상을 만들어주면 그걸 쓰겠는데 만들어주질 않으니까 쓸 수가 없어요.
잠깐만요. 덮기 전에 요거 한 번만 더 설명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단열재가 30T가 XPS로 들어가고 그 위에 지금 예, 방열판인데 이 방열판이 지난번에 보니까 직접 막 프레스 갖고 찍으시더라고요.
네. 방열판. 예. 예.
근데 이게 일반 아연도금이 아니라 갈바륨이라고 말씀 주셨잖아요.
근데 아연도금 강판이라는 거는 강판에다가 아연 도금을 입힌 거고, 갈바륨은 아연에다가 알루미늄이 한 50% 이상이 첨가돼요.
예. 네. 네.
그래서 알루미늄하고 같이 도금을 하는, 그게 이제 갈바륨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이게 녹에 더 강한 거죠.
아, 부식에 그냥 아연도금보다는 훨씬 더 강하다. 이게 사실 크게 물 탈 일은 없지만 혹시라도 물 탔을 경우에. 예.
그래서 저희 이 제품 중에 물에 젖거나 썩는 건 없어요.
네. 네.
단지 강판이 녹이 나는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지금같이 우리 기본형 다음에 이제 기본형을 설치를 하게 되면 여기 접착제를 바르잖아요. 이 접착제가 또 코팅이 되는 거예요. 난방수가 따뜻할 때가 있고 또 차가울 때가 있으면 어느 순간 조금이라도 결로가 생길 수 있어요.
네.
요게 또 한번 잡아준다고 보시면
그럼 지금 말씀하시는데 여기다가 지금 접착제를 바른다 그랬는데 만져보니까 살짝 접착제가 느껴지네요.
돼요. 예.
끈적끈적한 게.
요건 띠나면 긁어내야지, 잘못하면. 지금 아직 이게 한 3일 정도가 지나 양생이 되거든요. 어제 발라놓은 거라.
아, 미리 그러면은 접착제를 한번 발라주고, 예, 그러고서 시공을 하게 되시는 거구나.
처음에는 이게 유백색이었다가 양생이 되면서 이게 투명해져요.
네. 자, 보니까 이쪽에 이렇게 접착제를 남겨 놓으셨네요.
예, 보시는 게 이게 친환경 수성 접착제예요.
아, 에코 2000이라는 온돌용으로 나오는 친환경 또 수성 접착제가 따로 나오는군요.
예. 예. 이 업체가 이 소비자 녹색상인가를 받았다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히,
보니까 포름알데히드 및 VOC 물질이 거의 함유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수성 접착제로 환경 마크를 취득했다고 나오네요.
예.
그러니까 요거를 미리 발라놓고
그렇죠. 이게 이거 이 단열재 이 모듈판을 바닥에 붙일 때도 이걸 도포해서 예, 바르게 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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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XPS를 바닥에다가 깔 때도 처음에 미리 한번 부착을 해주고, 그래서 이제 평활도를 확실하게 평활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예.
고정. 그렇죠. 그렇죠. 꿀렁거림을 이제 잡는 거죠.
그런 다음에 다시 이 갈바륨 깔고 돌보드 깔기 전에 한 번 더 이거를 접착제를 발라주시는 거구나.
예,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게 해야 이게 한 몸이 돼야 꿀렁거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없어지고 열 전도가 또 그만큼 더 빨라지는 거예요.
이게 작업하는 게 이래저래 손이 많이 가긴 하네요.
예.
그래서 대표님 직접 나오셔갖고 이렇게 손수 작업을 하고 계시는구나.
아니 뭐 다른 사람들도 다 하는데 저희 그러니까 다른 업체보다는 작업하는 시간이 좀 많아요.
네. 그러겠네요.
생각보다.
네.
<laughs>
지금 이쪽 공간은 벌써 마루가 깔린 것 같은데요.
예.
마루 마감재는 어떤 걸 사용하세요?
요거 SPC 마루예요.
SPC 돌마루.
예.
SPC 마루가 이렇게 맞춤 방식이라 따로 본드가 필요 없는 방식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거는 예, 접착 방식이 아니고 클릭 방식.
예, 클립 형태로
예, 보시는 것처럼 각을 줘가지고 이걸 클릭을 한 다음에 이걸 눕혀서 설치가 되는 거죠.
눕혀서 딱 맞물리면은 옆으로 이렇게 밀려고 해도 안 밀려서, 여기 결합부가 강마루 같은 것들 잘못 설치해 놓으면은 시간 지나면은 그 사이사이가 자꾸 뜨잖아요.
그럼 예. 예. 예, 그거 제가 볼 때 그 이제 나무다 보니까 바닥에 아무래도 예, 결로 현상이 생기잖아요.
네.
그게 이제 물을 먹어서 물성이 약해져 가지고 이 부분이 물성이 약해지면 그 이제 수축 팽창을 할 때 얘가 이제 벌어지게 되는 거죠. 얘는 좋은 게 이제 100% 방수다 보니까 뭐 물을 먹질 않아서 수축 팽창이 있기는 하지만 크질 않아 가지고 바닥에 평활도만 잡혀 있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SPC 돌마루가 실제로 설치할 때 가장 큰 전제 조건 중에 하나가 바닥 평활도가 잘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 미소 건식 난방 같은 경우에는 저쪽에 보이고 있는 저 돌보드 저걸로 한번 쫙 깔아주면서 저게 평활도도 잡고, 그리고 아까 30T를 미리 XPS를 깔면서 충분히 완충 역할을 하는 지금 단열재가 한번 시공이 되고, 그래서 평활도에는 큰 문제가 없이 그렇게 시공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건축주분께서는 저희하고 이제 리모델링 하시기 전부터 상담을 했어요.
네.
저희가 원하는 거는 바닥에 공사가 끝나고 수평포탈 한번 쳐라. 그러니까 여기는 10mm 수평포탈을 친 거예요.
아, 미리.
예, 그렇게 해도 뭐 100% 평활도라는 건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모듈판을 깔면서 한 번 더 잡아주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보드를 깔면서 또 한 번 잡아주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잡아서 나중에 뭐 하자가 이제 안 생길 만큼 저희가 잡아주는 거죠.
네. 돌보드를 깔았을 때 어떤 장점이 생겨서 추가 시공을 이렇게 더 하고 계신 건가요?
첫째, 방열판하고 접착을 통해서 일착이 돼요.
네. 네.
이게 하나가 되는 거죠. 모돌판, 방열판, 돌보드가 이제 하나가 돼요. 이게 하나가 된다는 건 그만큼 움직임이 덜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방열판하고 돌보드가 이게 붙는다는 건 난방열 전이가 빨라지죠.
아, 열전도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
예, 그렇죠.
그쵸. 밀착도가 좋으면 중간 공기층이 없으니까 바로 열전도가 좋아지겠네요, 당연히.
그렇죠. 예. 그렇게 하고 이제 하중의 지지, 보도하고 방열판이 두 가지가 이제 하중 지지를 해주는 거예요.
네.
일반적인.
지금 보이시는 이 갈바륨 철판 자체가 0.5T로 일단 두껍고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휘어지지 않을 정도로 프레스 갖고서 찍어서 만드시더라고요.
그건 이제 제가 이제 저 본연의 방열판으로서 역할은 열 전도하고 보도하고 같이 합쳐져 가지고 하중을 지지해줘요.
네.
거기다가 이제 지금 여기 돌마루까지 깔게 되면 돌 보도로 치면 이제 9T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만만치 않은 두께네요.
예, 어떠한 뭐 걸 올려놔도. 예.
자, 그럼 돌보드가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돌보드를 깔아주면?
뭐 일단 돌가루를 압축시켜서 만든 거라서 축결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SPC 돌마루와 돌보드를 이용했을 때는 이게 전도도 잘 되고 그리고 축열 기능까지 있으니까 이 난방 기능이 훨씬 더 효율이 극대화되는, 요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축결도 가능하죠. 예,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미소난방의 공장을 공개를 해드렸었는데요. 미소난방의 가장 큰 특장점으로 제가 봤던 게 맞춤 제작. 그러니까 거기서 직접 CNC 작업하시고 또 갈바륨 직접 찍어내시고, 그게 가장 큰 특장점이라고 말씀 주셨는데, 지난 영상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미소난방의 그 맞춤형이 어떤 고객들의 직접적인 혜택이 될 수 있는지 특장점 한 번만 설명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의 업체들이 사용하는 방식은 난방관이 반이 들어가면 반은 이제 빈 공간으로 남아서 그 부분이 그 내구성이 약해져요. 그래서 저희는 그게 싫어서 보시는 것처럼 난방관이 들어가는 데만 이렇게 설계를 해가지고 가공을 해서 설치를 해요.
아, 이게 그러면 XPS라는 게 이게 만약에 관이 이게 일률적으로 타공이 된 거를 쓰게 되면, 고리 파진 걸 쓰게 되면 난방관 실제로 안 들어가는 공간까지도 어쨌든 비어 있어서 이게 난방관이 설치가 안 되는 곳도 그냥 자리를 잡고 세팅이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럼 그 공간은 난방관도 없고 이 판도 없는 상태니까 그 공간이 하중 지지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건식 난방을 설치를 하고 이게 바닥 꿀렁거림 뿐만 아니라 냉장고나 뭐 피아노나 이렇게 하중이 많이 가는 걸 뭔가를 올려놨을 때 이거 계속 지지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게 궁금증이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 훨씬 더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 있다가 핵심인 거네요.
그렇죠. 그런 것까지도 이제 머릿속에 가지고 설치를 해야 돼요.
음,
뭐 많이만 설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하는 게 그래야 소비자 불만이 없는 거죠.
네, 네.
<laughs>
그렇죠. 자, 그럼 미소 건식 난방, 미소 건식 온수 난방은 신축 건물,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 지을 때 당연히 가능할 것 같고, 이동식 모듈러 주택이나 뭐 체류형쉼터 같은 데도 설치가 가능하잖아요.
어휴, 그럼 기본이죠.
네.
<laughs>
그리고 지금 이 현장처럼 좀 노후화된 그런 공간들, 그리고 오피스, 아파트 이런 쪽 지금 다 설치가 가능하시잖아요.
아유, 그럼요.
자, 그러면은 리모델링 현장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다 철거를 하고 뭔가 며칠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집을 비워야 되고 이러면 또 돈이 있어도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죠. 예, 예.
마음 먹고서 딱 날짜 잡으면 시공은 몇 평 정도면 어느 정도 기일이 걸린다.
보통 20평에 만약에 고급형으로 했다, 이틀 정도 잡으시면 돼요.
요거
예, 마루에 걸레받이까지 다 포함해서.
이틀 정도. 자, 그러면은 여러분 휴가 이틀 내시고요. 그냥 이틀 동안 잠깐 여행 갔다 오시면, 갔다 오면은 바닥이 싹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예, 그런 시스템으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유, 그렇죠. <laughs>
예, 어디에 지금 공장이랑 사무실이 있으시죠?
충남 금산에 있습니다.
예, 충남 금산으로 찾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실제 공장에서 요거 제작하는 모습이랑 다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그 공장의 옆에 사무실에 온돌로 미소난방으로 딱 깔려있는 그 공간에서 이렇게 구들처럼 지지는 거 체험까지도 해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예, 밑에 좌표 깔아 드릴 테니까 한번 상담 전화 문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난방으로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한 말씀 더 부탁드릴게요.
고민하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궁금하신 거는 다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 지금 한참 시공 중이거든요. 어제 스타트해서 시공하는 모습부터 방이 온전하게 마무리되는 모습까지 영상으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